귀여워.
Sog'inib ketdim sani. Ko'rgim kelib ketdi, jonim mani.
Assalomu alaykum, Uzbek Life 로비아입니다. 오늘도 하루가 시작했고 로비아는 일상 찍겠습니다. 오늘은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우즈베키스탄 첫 눈 내리고 있어요. 어떻게? 어디지? 안 보여요, 잘. 여기 있다. 녹았다. <laughs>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 오랜만에 친구 보러 왔어요. 맙두네 친구. 보고 싶다고 오라고 수다 떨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왔어요. 안녕.
안녕.
왔어요.
안녕.
가라스.
Прикинь.
에이, 진짜.
나 혼자 아니야?
그래?
응.
누구랑요? 아이, 귀여워요. 맘마 먹고 있어요. 맘마 먹고 있어요. 손가락 너무 이쁘다.
Bu shunaqa.
아유, 아유.
Yovvoyi bu.
이리 와. 이거 봐라.
Pastdan
와, 맙두나가 솜사 사왔네. 솜사 먹자. 맛있어. 좋아.
커피.
네, 감사합니다.
맥심 아닌데 그냥 우즈벡 커피.
맥심 없어? 나 항상 집에 오니까 맥심 있었잖아. 맥심 다 먹었어?
다 끝났어. 이런 거.
우즈벡 커피야? <laughs>
그래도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어.
그래, 먹자. 귀여워. 갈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모 이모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이! 이 녀석. 어이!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았어?
Yo'q, yo'q, идем.
아, 네.
Идем. Все, все, нет, нет, она Bo'pti, rahmat, Robi.
Bo'pti, maptuna. 하. 갑시다. 공부 어땠어?
엄마.
어.
근데 지금 몇 시예요?
3시 반.
집 갔다가 가면 안 돼요, 영어?
안 돼요.
왠지 알아요?
안 돼요.
아, 진짜 저 힘든데.
어? 왜 아파?
아까 이렇게 됐어요.
아이고. 공부 어땠어, 한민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왜 이렇게 이뻐요, 오늘?
쉬는 날 말고 그냥 학교 가는 날이 더 좋아요.
학교 가는 날 좋아?
왠지 알아요?
왜?
학교 가면은 친구들이 여기 친구들이랑 놀고 여기 쉬는 날 되잖아요?
응.
게임 하면 꺼! 공부해요.
그래.
너무 싫어요.
왜 싫어?
그래가지고 그냥 학교 가는 날이 더 좋아요.
아이고.
Jonim, mana seni sog'inib ketdim mana.
야, 너 가방이나
Mana seni sog'inib ketdim.
그러면
Mana. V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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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alim mani, jonim mani.
<laughs> Yaxshi ko'rsan halvani.
Man ham yaxshi ko'raman asalimni.
Sog'indim.
Man ham sog'inib ketdim. Man senga nima olib keldim?
Nima?
Chiroyli pechenyelar.
Nima?
Hozir chiroyli ichida shokolad pechenye bor-ku, yaxshi ko'rasan.
Mangach.
Senga ya?
Sen har doim tepaga chiqasan.
<laughs> Jonim mani. Asalim, man ham sog'inib ketdim.
Voy.
Voy, jonim. Jonim mani, man ham yaxshi ko'raman asalimni. Sog'inib ketdim seni. Jonim mani, jonlarim. Sen yaxshimisan, yaxshi o'qiyapsanmi?
Ha.
앉아.
Jonim mani.
이제 앉아 가자.
Man seni yaxshi
Yeb bo'ldimi? 아, 밥 먹었어?
Kiyimini kiydi, ovqatini.
응.
Sog'inib ketdim seni. Ko'rgim kelib ketdi, jonim mani. Asalim mani.
Wow.
지금 애들 데리러 왔거든요. 아, 참. 오늘 러비의 생일이에요. 34살, 만으로 34살입니다. <laughs> 많이 늙었어요. 아, 아줌마야, 아줌마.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여기 네일 아트하고 갔다 오고 이쁘고 하고 눈썹 했어요. 그러니까 예, 이따가 저녁에는 친구들하고 그 레스토랑 가거든요. 그래서 애들은 우리는 해더라고. 그래서 알았어. 우리 그 저녁 식사 안 하고 같이 안 하고 예, 점심에서 케이크 먹자 했어요. 안 오네.
한국말 못하지. 점점 못해. 느껴져. 또 카메라 앞에서 많이 느껴지긴 해. 어디가? 어디 갔어? 혜선아! 혜선아! 봤어?
생일 축하해요!
그래, 알았어. <laughs> 다 얼른.
어디 갈 거예요, 그러면 또?
케이크 사줄게.
예. 아빠가 사주세요?
아, 아니야, 비다. 잘 있었어?
엄마 이거 먹어도 돼요?
어? 어, 먹어. 잘 있었어?
감사합니다. 네.
혜선이는 공부 어땠어?
엄마 나 선물 있어요.
선물 있어? <gasps> 엄마한테 선물 주려고 해? 와. 어, 어.
오늘 종이접기 그것 때 만든 거.
그래?
아니 만들었.
<gasps> 해미가 만들었어? 와. <laughs> 와, 하트도 있고 마마. 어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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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이거 열어봐요 이거.
와, 이거 그것도 누구 만들었어?
내가 선생님이 좀 도와줬어요.
와.
엄마
이야, 하트도 만들었고 반지도 있어?
반지.
어머, 반지.
이게 뭔 반지야?
반지도 있대.
잠깐만요.
어.
뭔 브랜드 반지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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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줘봐요.
<gasps> 반지도 만들었고 엄마를 위해서. 와, 고마워. 가가. 앉아 이제.
어디 가요? 아 그냥 먹어.
아, 왜?
응?
왜?
이상해.
어?
이상해요.
왜 이렇게 뭐가 이상해?
못생긴 사람이 못생기게 하는.
아니거든? 진짜 이쁘거든, 얘는?
아닌데요?
왜 못생겼다고 해? 동생은. 아니, 얼마나 귀여운데.
너무 아니에요.
아, 먹어, 먹어. 어, 귀여워, 귀여워. 아, 사이 좋은 남매.
응.
<laughs>
응, 응. 응.
어? 아니야? 어, 혜민이 반지 너무 이쁘다. 엄마 하트. 와.
왜요?
맛있어?
네. 응?
먹어, 먹어. 여기 맨날 오니까 사진 안 찍어도 돼, 엄마는. 알았어?
엄마, 그거 알아요?
너희들만 많이 먹어. 어.
여자들 밥 먹을 때.
어. 그래, 사진 찍어.
아, 맞다. 아, 인스타에 올려야 될 거구나, 찍찍.
어.
아, 이제 먹어도 되겠네.
맞아.
아음.
어, 여자 마음 어떻게 알아, 너?
유튜브에서 봤어요.
유튜브에서 봤어? 유튜브 그만 봐.
왜요?
<laughs> 먹어. 쓸데없는 거 배운다. <laughs> 어? 공부되는 거 배우라고 노트북 줬는데, 어?
남자. 남자 봐봐요.
어. 남자는 이럴 때는 기다려줘야 돼. 여자를. 알았어?
왜요?
어, 그래, 알았어. 사진 찍어. 인스타 올려도 괜찮아. 사진 찍어, 나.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응? 아이고, 혜민이는 말 없이 그냥 아이스크림 먹네. 이 영상을 혜인이가 보면 울 것 같아. 나는 만즈, 만즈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응? 먹어. Sanga, bungami? Bunga подарка mi? Ay,
Mana man hozir tayyorlamoqchi edim.
Ha.
Подарка.